우리는 누구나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고 싶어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지 않습니다. 내가 주도하는 삶과 타인의 기대에 맞추어 사는 삶은 많은 차이가 있으며 각각의 강점과 약점이 존재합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하고 평가받으며 살아갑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남들의 화려한 일상을 보며 나도 저렇게 살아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 부모님과 주변 사람들이 기대하는 삶을 살기 위해 나 자신의 가치관을 뒤로 한 채 타인의 기준에 맞추어 살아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내가 정말 원하는 삶과 남들이 원하는 삶은 반드시 일치하는 것이 아니며 때로는 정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내가 주도하는 삶과 남들에게 맞춰 살아가는 삶의 차이점과 각각의 장단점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내가 주도하는 삶은 나 자신의 가치관과 목표를 중심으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삶을 자신이 이끌어 나가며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죠. 이러한 삶의 가장 큰 장점은 자율성과 주체성을 갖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하고 내 인생의 방향을 정하는 과정에서 자아 실현을 이루고 깊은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선택한 삶을 살기 때문에 후회가 적고 자신이 한 선택에 대해 책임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나만의 삶을 개척하는 과정에서 창의적인 사고를 발전시킬 수 있으며 남들이 가지 않은 길을 가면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나만의 길을 개척하는 것은 어렵지만 자신을 온전히 표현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반면 나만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용기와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나의 선택이 항상 옳을 것이라는 보장이 없으며 실패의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경제적 불안정성이나 사회적 고립을 경험할 수도 있으며 주변의 기대를 충족하지 못한다는 압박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움은 극복할 수 있으며 도전하는 과정에서 얻는 배움과 경험은 결국 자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 것입니다. 또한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스스로 동기를 부여하고 자기 개발을 지속적으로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타인의 기대에 맞추어 살아가는 삶은 사회적 안정성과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데 유리합니다. 부모님이 원하는 직업을 선택하거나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길을 가는 것은 경제적인 안정과 사회적 신뢰를 얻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타인의 기대를 충족하는 삶을 살면 가족과 주변 사람들과 갈등을 피할 수 있고 비교적 예측 가능한 미래를 보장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안정감을 주며 불확실성에 대한 불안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협력과 조화를 중요시하는 사회에서는 타인의 기대를 충족하는 것이 인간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삶의 가장 큰 단점은 자아 정체성을 잃을 위험이 있다는 점입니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른 채 남들이 정해준 길을 걸으며 삶의 의미를 잃을 수도 있고 시간이 지나면서 깊은 후회와 공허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타인의 기대에 부응하며 살다 보면 언젠가는 지쳐버릴 가능성이 크며 자신의 꿈을 포기하고 남의 인생을 대신 살아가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삶이 아닌 다른 사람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삶은 결국 만족감을 주지 못할 가능성이 큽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면서도 타인의 기대를 적절히 고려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중요한 것은 균형입니다. 나의 가치관을 지키면서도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현실적인 부분을 고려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하고 싶은 일이 경제적 안정성이 부족하다면 다른 현실적인 대안을 병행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인의 기대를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과 조화를 이루는 방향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우리는 모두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타인의 기준에 맞추어 사는 것이 편할 수도 있지만 결국 내 삶의 주인은 나 자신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타인의 기대에 맞추어 살도록 교육받고 길러지지만 스스로 주도권을 가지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남들의 시선을 너무 의식하다 보면 자신이 원하는 삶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남의 기대를 충족하기 위해 사는 삶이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내 행복과 가치관을 훼손하지 않는지 깊이 고민해야 합니다. 우리는 또한 자신의 가치관을 형성하고 이를 확고히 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경험과 시도를 해야 합니다. 다양한 사람들과의 대화, 여행, 독서 등을 통해 자신의 삶을 확장시키고 시야를 넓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삶을 살고 있나요? 당신이 주도하는 삶인가요? 아니면 남들의 기대에 따라 살고 있나요? 그리고 당신이 원하는 삶은 어떤 모습인가요? 지금부터라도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이해하고 무엇이 중요한지 깨닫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꿈과 목표를 명확히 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계획을 세워보세요. 물론 그 과정에서 타인의 기대와 현실적인 장애물도 존재하겠지만 중요한 것은 균형을 유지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어떤 삶을 살고 있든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행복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는 것입니다. 누구의 인생도 완벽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후회 없는 선택을 하기 위해 노력할 수는 있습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의 것입니다. 남의 기대에 휘둘리기보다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찾아 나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을 찾는 길일 것입니다. 결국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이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누구의 기대에 맞추기보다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책임지는 삶을 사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찾는 길이 아닐까요? 당신의 삶은 단 한 번뿐입니다. 남이 정해준 길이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 길을 걸어가세요. 그 길이 쉽지 않더라도 그 끝에는 당신만의 행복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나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삶의 방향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